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리까리한 장세, 어, 들고 있으니까 좋기는 좋아. 우선주 같은 경우에 오늘 천오백 원 가까이 오르고, 본주는 조금 아리까리하고, 뭐 물론 뭐 빠지는 건 아닙니다만 올라서 좋긴 한데, 야, 이거 하이닉스에 비교하면 이거 뭐 또 뭐 좀 그런 것 같고, 오늘 그 아리까리한 거, 예, <laughs> 그거 오늘 한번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반도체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여러 요인이 있는데 지금 상당히 좋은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께 전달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에스케이하이닉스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제가 어, 작년 시월 달부터, 작년 시월 달부터 지금까지의 추세선을 위아래로 쫙쫙 그었습니다. 자, 지금 보면 오늘 뭐 한 사 퍼센트 이상 에스케이하이닉스 급등을 하고 있죠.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V자 체크한 것처럼 어, 상승 추세선에 어, 지금까지 여기 두드려 맞고 항상 내려왔었는데, 물론 여기서 옆으로 좀 횡보할 수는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요 추세선의 선상에 와 있다. 물론 여기 돌파하고 또 갈 수 있어요. 돌파하면 어, 이 박스권만큼 또 상승을 할 겁니다. 그런데 확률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여기에서 조금 더 옆으로 횡보하다가 어, 다시 또 이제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 그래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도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요 정도의 만족을 하면서, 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런데 또 야, 하이닉스 날아가는데 삼성전자 뭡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 부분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우선주도 오늘 보겠습니다. 우선주 보시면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가 오늘 났어요. 자, 구정 기준으로, 예, 구정 기준으로 새해인데 우선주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 근데 뭐 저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시간의 문제지. 자, 우선주 가지고 계시, 계셨던 분들, 제가 그런 댓글 많이 받았어요. 본주 가는데 왜 우리만 안 갑니까? 이 안 간 이유가, 여러분, 안 간 이유가 이겁니다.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자, 보세요. 자, 우선주는 신고가 나오는데 안 간 이유가 뭘까? 예, 개인들의 이 물량, 예, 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마 모르긴 몰라도 외국인들이 거의 오십만 주 이상은 최소한 거의 백만 주 가까이 될 수도 있고, 물량을, 개인들 물량을 뺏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앞에 그렇게 지루하고 힘든 구간을 만들어 놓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또 본주는 그렇게 안 가는데 우선주만 땡겨버리면 개인들이 그냥 와장창창 팔죠. 예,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후루룩 짭짭하기 위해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제가 목에 피가 나오도록 왜 이렇게 안 갑니까? 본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선주를 이렇게 했다라는 건, 예, 당연히 본주도 하이닉스 날리고, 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차이 이제 없죠. 예, 에이치비엠도 이제 같이 가고 하이닉스 날리고 삼성전자 우선주도 날아가는데, 자, 삼성전자 본주만 이렇게 지금 어, 요, 어쨌든 추세선 바깥으로 나왔네요. 이 삼각 수렴형 패턴, 요건, 요건 물론 시간만 지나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긴 한데 딱 요 구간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닉스 날아가고 우선주 저렇게 가는데 본주가 안 갈 수는 없으니까, 예, 요 정도 눈치는 우리가 좀 눈치껏 요 정도는 해주자 이렇게 하는데 꾹꾹 누르는 <laughs> 모습. 예, 이게 우선주 저렇게 가고, 우선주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는데 우선주하고 본주하고 다른 종목이 아니에요. 제가 얼마 전 몇 개월 전하고 지금 종, 그 우선주 본주만 내용만 다르고 똑같은 내, 내용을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선주와 본주는 같이 간다. 자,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저렇게 우리들 물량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지금은 보유의 영역이고 호재가 너무 많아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조금 장기적인 시각, 예, 조금 장기적인 시각 요것도 한번 좀 요것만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V자 체크. 자, V자 체크가 어, 보시면 맨 앞에 거 보시면 이게 연봉입니다. 연봉. 자, 지금 이게 핑크색이 예, 그 오연봉입니다. 오연봉. 오연봉하고 오연봉을 깨고 올라가고 깨고 올라가고 하지만 십 년봉, 검정색 십 년봉은 아직 한 번도 안 깼죠. 예, 거의 뭐 이게 거의 한 삼십 년, 예, 이십 년, 예, 가까이 되는 동안 십 년봉은 한 번도 안 깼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 자, 오 년봉을 깨고 첫 번째 맨 앞에 있는 V자 첫 번째로 이제 양봉을 내면서 오 년봉을 돌파하면 그 다음부터는 몇 년간 계속 상승해요. 자, 두 번째도 보면 이 앞에 보면 오 년봉을 깨고 난 다음에 다시 양봉으로 오 년봉을 돌파한 두 번째 V자 양봉을 깨면 또 한 일 년 반 이렇게 이 년 가까이 상승하고 또 어떻게 됩니까? 세 번째 V자 보시면 예, 앞에 음봉 났다가 오연봉을 또 장대 양봉을 돌파하면 또 이 년 반 이 정도로 또 상승을 하고, 자, 지금 보면 작년이 예, 오 년봉을 돌파한 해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올해 내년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 지금 이제 음봉이긴 한데 저는 하반기로 갈수록 양봉이 날 가능성이 높고 내년에도 최소한 상반기까지는 양봉일 가능성이 과거 데이터로 봤을 때, 왜냐 이게 그냥 요거는 여러분 반도체 사이클입니다. 반도체 사이클대로 요렇게 움직이고 있는 건데 그 추세대로 가고 있다. 근데 이제 각도는 좀 더 가팔라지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러분께서 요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느긋한 마인드가 중요한데 중요한데 왜 이렇게 앞으로 그러면 장자님은 뭘 근거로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실까 미래를. 자, 일단 여러 가지 요인가, 요인이 있는데 오늘 뭐 반도체 업종의 어, 상승 요인도 있고 향후에 상승 요인도 있는데, 자, 일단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 부분도 지금 상당히 어, 앞으로 크게 큰 이슈가 될 것 같다. 자, 어, 일단 우선 이제 올트먼 씨이오죠. 올트, 올트먼 씨이오가 아, 이거 참, 이거 우리가 이 사람 밖에서 그냥 봤을 때는 뭐 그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C, 이렇게 에이아이의 아버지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참 어, 인물도 잘생긴 인물은 아닌데 참 멋져 보이죠. 그죠? 예, 뭐 쓸데없는 소리였습니다. 자, 일단 요분, 어, 양복은 좀 비싸 보입니다. 음, 넘어갈게요. 와이셔츠도 비싸 보이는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분, 요분이, 음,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망, 생산망 구축을 위해서 칠조 달러, 칠조 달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구, 구조, 아, 구천삼백조입니다. 구천삼백조. 예, 구천삼백조, 말이 구천삼백조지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여러분께 한번 제가, 어, 말씀드려볼게요. 이 정도 규모의 투자 유치에 나섰어요. 자, 그러면 지금 갑자기 이 정도, 야, 구천삼백조를 투자 유치에 나서 이 사람이, 예, 그것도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망 구축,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망 구축으로 구천삼백조. 야, 그러면 자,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 정도 투자하면, 투자 유치를 한다면 어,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삼성전자 이런, 물론 이거에 십분의 일만 만약에 유치한다 해도 예, 구백삼십조죠. 구천삼백조 십분의 구백삼십조, 천조인데 가까이. 일단은 요 부, 요거를 위해서 어, 지금 오조에서 칠조 달러, 육천육백조에서 구천삼백조 최소한 이 자본 조달을 목표로 예비 투자자와 지금 접촉 중이에요. 예, 그것도 그냥 말로 던진 게 아니라 이 부분에 접촉 중인데, 여러분 참고로 작년에 세계 반도체 시장의 전체 매출액이 오천이백칠십억 달러, 한 칠백조 정도 됩니다. 칠백조.
반도체, 우리가 알고 있는 시스템 반도체, 뭐 여러 가지 메모리 반도체 다 합쳐도 칠백조인데 이 사람이 투자하려고 하는 유차, 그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망 구축이 구천삼백조. 지금 거의 시, 우리 예, 거의 열 배가 넘는 돈을 투자 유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의 높은 수요를 감안하더라도, 이게 다 안 된다 하더라도 이 정도 투자 유치가, 자, 이천삼십 년이 돼야 지금 매출액이 한 일조 달러, 천삼백삼십조를 넘을 것으로 감안하면 반도체 시장의 판을 송두리째 바꿀 만한 천문학적 규모의 투자 유치에 지금 나서고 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가져올 파급 효과가 엄청난 게 우리 앞에 오고 있다랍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공, 그 무슨 뭐 공수표가 아니라 어, 이걸 위해서 최근에 무함마드 빈 자예드 알 나흐얀, 예, 아랍에미레이트 대통령의 동생이자 예, 지사십이의 소유주인 어, 이, 이런 분들을 만나가지고 지금 오일머니 확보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트만 씨이오의 구상이 현실화할 경우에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파이가 상당히 커질 수 있다. 한국 반도체 기업, 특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게 엄청난 기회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지금, 어, 지금, 어, 그런 중동의 오일머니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지금 이쪽에 투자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물론, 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에이알엠 이쪽에서 지금 매출이 급격하게 일어나는 것 부분도 있고, 엔비디아도 있고, 그래서 지금의 분위기는요, 이제 시작이다. 그걸 알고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은 우선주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본주도 그렇고 엄청난 매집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